11년 만에 열린 남북보건의료회담이 종료됐습니다.
남북은 전염병 유입을 방지하기 위한 대응 체계를 구축하기로 합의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혜진 기자.
네, 남북회담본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부터 개성 연락공동사무소에서 이 회담이 시작이 됐는데요. 오전, 오후 이렇게 두 차례로 나눠서 회담이 진행이 됐는데 오후 5시쯤에 완료가 됐습니다. 우선 회담 결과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북은 전염병 유입과 확산을 막기 위해 서로 정보교환과 대응체계 구축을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기술협력 등 구체적 대책을 점차 세워갈 계획인데요. 이를 위해 우선 올해 안에 전염병 정보교환을 시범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 결핵이나 말라리아 같은 전염병 진단과 또 예방치료를 위해 서로 협력하고 실무적 문제들은 문서 교환을 통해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네, 회담이 순조롭게 마무리됐고 또 성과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오늘 남북보건회담의 의미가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겁니까?
네, 이번 회담은 남북 간에 11년 만에 이뤄진 보건의료협력회담인데요. 사실 남북은 지난 2007년 12월 남북 보건의료협력 등 분과위원회 이후 11년 만에 다시 보건의료협력 방안을 논의하게 됐습니다. 11년 만에 마련된 자리에서 이번에 합의된 안은 남북 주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한 전제 조건이라는 점에서 더 의미가 큽니다. 회담을 마친 남북 수석 대표가 오늘 회담의 의미를 이야기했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결핵과 말라리아 등 전염병 또 시급한 다른 전염병들 같이 공동으로 대응하는 체계를 구축하자고 하는 것은 앞으로 남북 간의 교류가 협력이 활성화됐을 때 굉장히 큰 밑거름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남북 보건 당국자와 전문가들이 자주 만나서 이런 오늘 이루는 합의사항들을 실천해 나가면 남과 북의 주민들의 건강이 더욱 증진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북남 보건의료 분야에서 처음으로 진행된 대화였지만은 이제 그 쌍방이 인간의 생명을 위협하는 각종 전염병으로부터 이제 결여의 생명과 건강을 지켜나가려는 서로의 의지를 확인하고 소중한 첫 합의를 이룩했습니다.
네, 남북의 수석 대표 모두 오늘 회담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향후 남북의 보건의료 협력 일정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짚어주시죠.
네, 사실 아직 구체적 일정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남북은 큰 틀에서 방역과 또 보건의료 협력 사업을 다양한 방식으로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서 지속적이고 또 체계적인 남북 보건의료 협력이 앞으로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남북은 이번 합의사항을 또 효과적으로 이행하기 위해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통해 정례적으로 협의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남북회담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